근데 이제 돈 공부 처음 시작했던 건 유튜브였어요. 그러니까 유튜브 그때 당시에 뭐 신사임당 채널 같은 거 이제 많이 있었잖아요. 그런 거랑 뭐 부동산도 들었고요. 주식 수업도 들었고, 그러면서 이제 투자 공부를 처음엔 했는데 투자를 하려면 시드머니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는 뭐 월급이라고 해서 뭐 매달 들어오는 것이 없는 상황이었고 그 저축액을 까먹고 있는 상황이어서 지금 내가 해야 되는 건 돈을 정말 벌 수 있는, 돈을 만드는 거를 배워야 되겠구나 해서 이제 그렇게 빠지게 된 게, 그러면 내가 돈을 만들려면 무엇을 해야 되지? 라고 생각을 했고, 그것이 결국에 이제 아 그럼 내가 일종의 사업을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요. 사업 공부를 위해서 그러면 또 크게 성공한 어떤 사업가들의 이야기들을 많이 찾아서 공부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 그게 이제 뭐 부자가 되는 방법, 그리고 뭐 성공하는 법, 이런 것들로 이제 확장이 된 거죠. 네, 일단 제가 돈을 벌어야 했어요. 그리고 아이를 키우고 있었고, 그러면 제가 할 수 있는 게 결국 집에서 뭔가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또 자본이 크게 들지 않는 무언가를 해야만 했거든요. 그게 결국에는 이제 온라인 사업이다. 그리고 그때 당시가 또 코로나 시기였거든요. 그러니까 뭘 나가서 하기에도 어려웠고, 또 사실 남편이 옆에서 그 오프라인 사업을 하고 있는 걸 제가 보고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오프라인 사업은 일단 초기 자본도 많이 들고, 어떤 코로나 시기에 많은 이제 기술이 앞당겨지면서 지금 선보이고 있는데, 아, 이거는 이제 앞으로는 온라인 시대다. 저도 이제 확신을 하게 되면서 그럼 온라인으로 나도 지금 뭔가를 해보자 라고 했던 거예요. 그, 그래서 이제 뭐 엄마들이 할 수 있는 거 많이들 이제 소개하고 있는 뭐 인블유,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 이런 것도 좀 배우게 되고, 사실 스마트 스토어도 그때 다 한번 배워봅니다. 한꺼번에 배웠던 건 아니고 하나씩 이제 배워간 거예요. 인스타그램을 배웠을 때, 그러니까 제가 이제 다 배워보고 느껴보니까 인블유는 좀 꾸준하게 계속 어떤 컨텐츠를 발행해야 되더라고요. 그런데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그게 좀 어렵게 느껴졌어요. 그러니까 수시로 뭔가를 내가 만들어야 되고 올려야 되고 또 소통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정말 하루 종일 핸드폰을 들고 있어야 되더라고요. 뭐 요즘이야 자동화 프로그램이 많지만 그때는 그런 것도 거의 없던 시대고 알려져 있지도 않아서 다 일일이 손품을 팔았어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제가 예술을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뭔가 창작 활동을 했던 사람이에요. 이미지를 만들고 영상 편집하는 게 사실 다른 분들보다는 좀 수월한 편이었지만 거기에 매력을 느끼지 못했어요. 대신에 스마트 스토어는 아, 정말 내가 잘만 만들어 놓으면 자는 동안에도 어, 그 주문이 들어와서 수익을 낼 수 있구나 라는 걸 또 알게 되었고, 사실 다른 것들은 내가 build up 해가지고 이제 팔로워가 많이 생기거나 뭐 노출이 잘 될 때 뭔가를 팔거나 혹은 뭐 협찬 광고를 받아서 돈을 버는 건데, 그렇게까지 가려면 또 시간이 걸리잖아요. 근데 스마트 스토어는 바로 물건 판매였어요. 그래서 아, 또 해보지 않았던 영역이고 해서 나도 한번 물건을 팔아보자 해서 스마트 스토어를 도전하게 됩니다.
스마트 스토어를 이제 도전했을 때, 아, 이게 생각보다 쉬운 게 아니구나 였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광고들을 많이 보면 누구나 할 수 있다, 누구나 월 천만 원 찍을 수 있다 하면서 굉장히 자극적으로 유혹을 하거든요. 사실 제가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한 건 바로 했던 건 아니에요. 사실 여러 강의를 들었었어요. 그런데 들을 때마다 뭔가 장벽이 있는 거예요. 아유, 어렵네. 왜 나는 왜 어렵지? 다른 사람 다 쉬운 것 같은데? 해서 처음에는 또 다른 데를 또 왔다 갔다 했던 시기가 있고, 그러다 결국엔 다시 돌아왔죠. 그래서 아예 시작을 할 때는 이거 어렵다라는 걸 좀 전제로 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한번 찬찬히 해보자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하게 돼요. 해보다 보니까 모든 게 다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거 젊은 사람들이 하면 진짜 유리하긴 하겠다 싶더라고요. 뭐 사실 사진 찍고 뭐 멘트 하나 적는 것도 그들이 한 걸 보면 정말 센스가 너무 넘쳐요. 와, 진짜 잘한다. 그리고 가끔 이제 뭐 젊은 친구들 만나서 아, 제 친구가 스마트 스토어예요 하고 보여주는데 너무 예쁘게 잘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이십 대, 삼십 대들은 정말 센스가 넘치는구나. 그렇긴 하지만 뭐 소비자가 이십, 삼십 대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사십 대, 오십 대, 그리고 육십 대 이상 분들도 요즘은 다 스마트 스토어 온라인으로 물건을 구매하기 때문에, 그럼 우리는 그 이상의 타겟을 어, 좀 더 진지하게, 어, 좀 더 자세하고 친절하게 하면 되지 않을까? 어, 싶은 생각에 저도 그렇게 어, 이제 마음을 다잡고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어떤 것에 현혹이 돼서 처음에 다들 발을 들여요. 저도 해보니까 그러니까 스마트 스토어를 개설해서 물건을 등록하는 것까지는 너무 쉬워요. 할 수 있는 방법이 정말 많고 뭐 도매 사이트에 있는 것들 긁어와서 올릴 수는 있거든요. 그것까지는 너무 쉬운데 실질적으로 어떤 지속적인 수익이 나기 위해서는 그 이상의 노력이 무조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다들 무너지는 거죠. 개설은 지금도 아마 하루에도 수십 개, 수백 개가 새로운 스마트 스토어가 개설이 될 건데 아마 그 중에 버티시는 분은 정말 소수일 거다, 어, 라는 거죠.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뭐 어떤 상품을 팔아야 되는지, 뭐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설득해야 하는지, 그러니까 상세 페이지를 보고 어떻게 내 거를 뭐 구매하도록 유도할 것인지, 이런 것들이 좀 어려웠고, 사실 모든 과정에서 그 어려움이 있는데, 첫 번째는 상품을 만약에 찾았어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업체에다 연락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걸 혼자서 다 할 수 있는데 이건 누군가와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업체에 전화를 할 때 경험도 하나도 없고, 뭐 스마트 스토어는 이제 만들었고, 한 뭐 어떤 초보자가, 초보 아줌마가 저 물건 좀 주세요라고 전화하는 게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게 가장 힘들었고, 그때 당시에 이제 그래도 같이 공부했던 이제 멤버들이 있어가지고 서로 이제 응원하면서 진행했던 게 이제 기억이 나요.
저는 이제 저희가 뭔가 사업을 하거나 무슨 일을 할 때 항상 블루오션을 가야 된다라고 처음에 생각을 하잖아요. 왜냐면 레드오션은 이미 포화 상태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경쟁이 너무 치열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그래서 항상 뭐 블루오션, 새로운 시장 이런 것들에 이제 관심이 있었는데, 마케팅 수업이나 이런 것들을 듣다 보니까 모두가 공통적으로 레드오션으로 들어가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니 요즘은 이제 온라인에서 뭔가 물건을 찾는데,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무언가를 찾는다는 건 검색을 한다는 얘기더라고요. 그러니까 키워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상품이 그 키워드가 존재해야지만, 그리고 그 키워드를 검색하는 사람의 수요가 어느 정도 있어야지만 내 거를 노출을 시킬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사실 이제 저희 남편이 했던 사업이 있는데 그 아이템에 대한 세부 키워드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저희 거를 찾아서 들어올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 이제 정말 체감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내가 아무리 좋은 게 있어도 그거 뭐 이름을 예쁘게 지어도 아무도 그걸 찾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알지를 못하니까. 그런데 이제 레드오션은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다라는 거고, 사실 그 레드오션 중에서 좀 살짝 중소형 키워드를 내가 잡는다면 그것도 이제 사람들도 찾고 있다라는 이제 근거가 되기 때문에 어, 거기에서 내가 노출하기에는 좀 상대적으로 쉬울 수 있다라는 거죠. 어, 스마트 스토어를 성공하기 위해서는 마인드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이거 쉽게 생각하지 않고 대-, 각오를 단단히 하고 시작하는 게 또 중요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초보자라면 이 단계 단계에서 어떤 허들이 계속 느껴질 거예요. 그럴 때마다 이거 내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이 필요하고, 그런 반응을 이제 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안 해봤던 걸 하는 거라서 내가 어렵게 느끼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러면 내가 한번 해보면 또 그냥 그만큼의 실력이 늘겠지 하는 생각으로 좀 차근차근 하시면 좋고, 조급하지 않게 하나하나 하나 배워간다는 느낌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은 단순히 이제 물건 등록을 해서 상품 판매가 아니라 이게 한번 완성이 되면 마케팅의 어떤 마케팅, 세일즈와 마케팅의 어떤 한 사이클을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그것만 해도 정말 크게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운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하면 누구나 성과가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